삼백육십오 일 단어 암기 습관 삼백사십팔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여섯 개 단어 암기에 도전하죠. 명사 두 개, 부사 두 개, 동사 두 개 준비했습니다. 텔레파시 게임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두 단어 명사입니다. Spine, invention. 자, 먼저 spine은 우리 몸에 있는 척추를 의미합니다. Spine, 척추고요. 밑에는 invention은 invent라는 동사의 명사형입니다. 우리 tion을 통해서 명사임을 유추해 볼 수 있죠. 의미 어, invent 발명하다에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발명 혹은 발명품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nvention 우리 발명으로 암기하고요. Spine 척추입니다. 하나만 고르시죠. 삼, 이, 일. Invention 발명 사라졌고요. Spine 척추 남았네요. 자, 다음 부사로 갑니다. Furthermore, nevertheless. 자, 얘가 상당히 길고 발음도 어렵습니다. 사실 얘네들은요, 부사, 그런데 접속 부사라고 합니다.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면서 부사의 역할을 한다는 것인데요. 어, 여러분들은 일단 의미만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furthermore는 게다가 더욱이라는 의미를 나타내고요. Nevertheless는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자, 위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Furthermore. 자, further와 more가 합쳐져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단어끼리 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길어도 암기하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자, further는요, far라는 어, 형용사 부사의 비교급의 형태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Further, 얘는 정도상으로 한층 더 깊은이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more도 더 많은, 더 많이를 나타내잖아요. 아, 그래서 무언가 추가적으로 연결된다는 느낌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게다가 더욱이 괜찮을까요? 자, 밑에는 nevertheless입니다. 이것도 다 아는 단어가 결합되어 있는 상태죠. Never, 한 번도 아닌이라는 의미고요. The, 예, 정관사 the입니다. 특정한 바로 그것을 가리키죠. Less는 무엇 무엇이 없는이라는 의미의 접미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 번도 그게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연결하시면 암기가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Furthermore, 게다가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만 고르시죠. 삼, 이, 일. 자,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라졌고요. Furthermore 게다가 남았습니다. 자, 명사부터 복습하죠. Spine 척추, invention 발명, furthermore 게다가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사로 갑니다. Extend, convey. 먼저 extend는요. 얘는 확장하다, 연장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확장하고 연장하고 뭔가 다 늘어나는 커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우리 extend는 연장하다로 암기하도록 할게요. 우리 비자 같은 것을 연장하다라고 할 때도 extend라는 동사가 사용됩니다.
자, 밑에 있는 convey는요. 얘는 생각, 감정 등을 전달하다. 이게 전달한다는 건 나른다는 느낌 있죠? 나른다는 것은 운반하다 이런 느낌과도 충분히 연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onvey 전달하다로 암기할게요. Extend 연장하다, convey 전달하다. 하나만 고르시죠. 삼, 이, 일. Extend 연장하다 사라졌고요. Convey 전달하다 남았네요. 자, 여섯 개 단어 복습합니다. Spine 척추, invention 발명, furthermore 게다가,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extend 연장하다, convey 전달하다. 좋습니다. 이제 메모리 게임 가도록 할게요. Spine부터 convey까지 삼 초 후에 시작합니다. 삼, 이, 일. Spine 척추, invention 발명, furthermore 게다가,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extend 연장하다, convey 전달하다. 우리말 한 글자만 남깁니다. 삼, 이, 일. Spine 척추, invention 발명, furthermore 게다가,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extend 연장하다, convey 전달하다. 우리말 삭제합니다. 삼, 이, 일. Spine 척추, invention 발명, furthermore 게다가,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extend 연장하다, convey 전달하다. 영어 반쯤 남깁니다. 삼, 이, 일. Spine 척추, invention 발명, furthermore 게다가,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extend 어, 연장하다, convey 전달하다. 빈 화면 갑니다. 삼, 이, 일. Spine 척추, invention 발명, furthermore 게다가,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extend 연장하다, convey 전달하다. 잘하셨습니다. 방금 보신 여섯 개 단어 의미와 함께 댓글란에 적어주시죠. 삼백사십팔 일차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내일 이 시간 삼백사십구 일차에서 뵙겠습니다.